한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스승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세상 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나름 잘 풀어가고 일상에서 큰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아는 것이 정말 다일까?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더 큰 이치가 있지 않을까? 하고 말입니다. 저 같은 사람에게도 그런 깊은 진리를 알 필요가 있을까요? 스승은 제자의 말을 잠잠히 들으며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하더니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서 육도와 사생의 세계를 널리 알지 못하면 이는 한편 세상만 아는 사람이요. 육도와 사생에 승강되는 이치를 두루 알지 못하면 이는 또한 눈앞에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육도와 사생이라 하심은 무슨 뜻입니까? 저에게는 너무 먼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당장 오늘을 살아가는 것도 벅찬데 꼭 그런 깊은 이치를 알아야 합니까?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근처 나무 아래에 쪼그려 앉아 손가락으로 땅 위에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이 동그라미 안이 네가 아는 세상이라 생각해보거라. 너는 이 안에서 먹고 자고 웃고 울며 살아간다. 그러나 동그라미 밖에는 더 넓은 세상이 있느니라. 육도란 중생이 윤회하는 여섯 세계를 말하고 사생은 생명이 태어나는 네 가지 방식을 말한다. 이 세상의 겉모습만 알면 그저 눈앞의 일만 보게 되지만 윤회의 일 이치를 이해하면 너의 삶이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지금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부를지 스스로 알게 된다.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치를 아는 것이 제 삶에 어떤 도움이 됩니까? 지금처럼 일하고 가족을 돌보며 살면 되는 것 아닙니까? 스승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길을 가다가도 지도가 있으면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듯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삶을 헛되이 쓰지 않게 된다. 지금 너의 행동 하나, 말 한마디가 너를 어디로 이끌지 안다면 어찌 함부로 살 수 있겠느냐?
눈앞의 이익에 집착하지 않고 더 큰 시야로 삶을 바라볼 수 있게 되면 괴로움은 줄고 마음은 평온해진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눈앞의 일에만 몰두하면 그 순간은 편할지 몰라도 결국 더 큰 길을 잃을 수 있겠군요. 오늘부터라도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겠습니다. 스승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래, 삶은 여행과 같아라. 지도를 펴면 길이 보이고 하늘을 올려다보면 발길도 가벼워진다. 너의 눈을 조금만 더 넓게 열어라. 그럴 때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과 나아가야 할 길이 함께 보이느니라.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는 세 가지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눈앞의 일만 보지 말고 더 큰 관점에서 생각하세요. 일상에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눈앞의 이익이 진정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잠깐 멈춰 생각하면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삶의 이유와 목적을 깊이 생각해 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 오 분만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이 질문이 당신의 삶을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매일 작은 실천으로 마음을 넓히세요. 하루에 한 번 감사할 일을 떠올려 보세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 노력해 보세요. 타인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려 해보세요. 이 작은 실천이 마음의 지평을 넓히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눈앞만 보면 한 걸음은 편할지 몰라도 먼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를 알고 바라보면 매일의 삶이 더 넓고 깊어집니다. 삶은 여행과 같습니다. 지도를 펼치듯 마음을 열면 길이 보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더 넓은 시야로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세요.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더 평온하고 지혜로운 삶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